딱이 자... 자리에서 해라. 알겠 습니까? 분소리 너무 많 으신 거 아니 에요? 이거 뭐 하면 되는거 죠. 네개 있는데 이게 중복이 떴다고? 이제부터 가볼게요. 어디 들어가세요? 아, 고 이제부터 시작. 아, 코 시작하면 참 마음 편한데. 이러면 또 안되지 금빛 잘 나오다가 왜 그래 그말 하나 줘 그치 갈기 잡으면 되냐? 꼭! 아 루안님 아우둠나 한번 타는거 보고싶어 그냥 뽑기로 나오자 그냥 제발 뽑기로 한번 나오자 오늘 네가 카카오 네가 지금 먹은 재물이 몇 갠지 아니? 오케이. 깨죠? 다 다? 아 우리는 결과가 중요해. 나한 마리만 뛰어와라. 푸 바라지 않는다. 나한 마리만 뛰어와라. 어. 이제 반 넘게 깠어. 이제 이러면 안 된다고. 야, 영웅 한잔더놓고 지금 너무한 거 아니냐? 그 말, 이제 그 말. 금 알. 아, 야. 그치. 그 말. 여기서 또 빨간? 아니지. 오케이. 농사서. 땅으로. 화면 좀 바뀌자 좀. 아이파크웃 게임 진짜. 한번 더 화면 한번 바뀌어. 아... 진짜 인간적으로... 그래, 계속 쭉쭉 나그 말을. 화면 한번 바뀌고. 아. 영웅 한장 주는 게 맞아? 30번이 눌렀어. 300장 중에 어떻게 영웅이 한 장이냐고. 이들 너무한 거야? 선 너무 넘는 거 아니야? 아, 아 제발, 속좀 살려줘. 부탁이다. 자, 여기서 버저미터다 자. 화면 바뀌기 이게 한, 장씩 주면 또 아쉽 잖아. 원래 주던 대로, 두세개씩주 라고, 요거요 신성 인데. 신성을 깔고 간다. 신성을 깔고 간다. 야, 아무리 신성이라도 온도차 무어 금야, 금빛이 나와야 그 말은 줘야지. 인간적으로 좀 니들 싹수가 노랗다. 그래. 신성의 버저비터. 가자. 한번, 제발. 제발. 화면 한 번만 바뀌어줘. 화면. 면아열번 남았어 이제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아직 그말 달라고. 네. 한 명만 바뀌어. 한 명만 바뀌어. 제발 바뀌어. 껴. 끌어. 껴줘. 제발. 껴주세요. 아유, 씨. 인간적 너무한 거 아니냐? 하면 한 번만 바뀌어 줘. 우선 하나만 더 가져가자. 어, 아, 야, 나또 이건 아니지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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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하면 한 번만 바뀌어. 해줘. 아유 이거 버저비터 오? 아 이거 진짜 아닌 것 같다. 0.5%라 뚫어라. 0.5 뚫어. 제발 뚫어줘. 뚫어봐, 뚫어봐. 아, 진짜 아까 새 나왔던 것 같은데, 자연산으로 3개, 4개 하나 하나는 좀 야박하지. 2개. 5개, 세 개, 두 개, 네 개, 세 개. 그래 계속 투쭉더더 더 몰아서 나와줘. 더 나와줘. 나 아직 못야 새끼 이제아식이또또 장난쳐 또, 또 장난질이야. 어. <목소리> 와, 어떻게, 세만 다 나왔어. 폴리르, 베르드, 무늬, 이거 너이에 너무 싹퉁물이 없는 거 아니냐? 몇장 주나 보자. 꼭! 하나. 어, 장판 야어얘또선 넘어 아, 뒷골 아, 땡겨 뭐? 어? 야할 말이 없다, 할 말이 없어, 할 말이 없어. 야, 또 베르드. 이거 세만 나와. 와. 아, 삼트 더 부족하네, 3트 어, 장파 후기이 없으셨다고? 어, 아. 일단 장판는 깔고 갈게요. 장판하 깔고 가야 되는 거죠? 하나, 둘, 셋, 네개네개네개 네 개. 네 개. 전설 1트네. 전설 1트 딱 도전할 수 있네. 방판는다 깔았어요. 오버판에, 오, 이건 밖으러도 없네. 데르핀도 없으시네. 오연 일이야? <목소리> 이거야. 내가 원하는 건 이거야. 이 아이야. 차선책으로는 얘야. 차선책은 얘야. 요거 아니면 요거다. 요거 아니면 요거야. <목소리> 아, 이거 마음에 안 들어. 다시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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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양념 구리 사이드로 했어. 근데 어떻게 세 마는 네마리냐 진짜 세네 마. 어, 하늘 이 셔. 오늘 많은 전설이 들어갔어. 많은 재물이 들어갔다고. 카카오야. 한 번만 줘. 한 번만 줘. 부탁이야. 부탁이야. 부탁이다. 진짜. 3, 2, 1. 고! 랍! 떴어! 됐어! 아... 야 근데 이거 뭐야... 왜 배가 나오냐고... 아... 한 번만 돌려드려요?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 다시 한번 얘기한다 이거 사전책으로는 요거야 맞지? 내가 원하는 건 이거야 문주님이 원하시는 건 이거야 하지만 난 얘보다는 얘가 더 좋아 제발 누나 제발 뛰어와라 확정 눌렀 뻔. 와나 지금 방 확정 눌렀뻔 했어 제발. 쌈쌈쌈 쌈. 가자. 음나가 뛰어와라 제발. 뛰어와, 뛰어와, 뛰어오라고. 아 팬니르. 이 와도 패니르가 튀어오냐고 이거 중복인가 이거 중복인가 본데 아니 야 미친 거 아니냐고 와. 이런 이건 신화각이다 일단 영웅 장판은 따라 드었어요 이거는 안 건드릴게요 와, 무용이 다섯 개나 갖고 계셔. 정말 부럽다. 44장판? 이거 얼마가 들어간 걸까? 자, 여기서 그러면, 방치 모드가 아니구나. 꺼드리도록 하겠습니다.